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찬양 인도를 했던 이 팀이 이제 연합수련회 가서 찬양을 할 건데 멤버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 또 그새 멤버가 좀 더 보강이 되는데 어, 설교 마치고 어, 한 번 더 찬양 오직 예수 한번 하고 어, 그리고 기도하고 어, 우리 아이들이 오늘 저녁에 어, 연수원에 올라가서 어, 계속 또 찬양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하고 어, 시작은 내일 오후부터 시작되지만 미리 올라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찬양팀 위에서 또 우리 청소년부 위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율동팀하고 딱 준비하고 있어요. 알았죠? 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도 참 상식에 맞지 않는 그런 사건을, 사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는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포도가 다 수확이 되고 소출을 얻고 이득을 얻을 즈음에 종을 보내서 그 포도원 소득에 대한 이제 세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죠. 그랬더니 포도원 농부들이 종들을 죽이고 때리고 또 돌로 치고 이러면서 돌려보낸 거예요. 그리고 또 종들을 보냈더니 또 다 죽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들을 보냈더니 이 아들만 죽이면 이 포도원은 우리 것이야. 그래가지고요, 그 아들마저 죽이는 이런 사건이 오늘 비유의 내용입니다. 사실 이 악한 농부들의 상식 없는 이 행동은요, 우리가 들어도 좀 이해가 되지 않죠. 더군다나 고대 사회는 소작농, 즉 다른 사람의 밭을 임대를 해서 농사를 질 경우에는요, 반드시 그것에 대한 세금을 내게 돼 있어요. 고대 사회의 기록을 보니까 보통 얼만큼을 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성경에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요셉이 애굽 땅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 가뭄이 들어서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는 사건이 나오죠. 거기에 보면 백성들에게 토지를 나라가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토지를 다시 농부들에게 임대해서 농사를 지으면 얼만큼을 나라에 내라고 돼 있어요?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나라에 내게 돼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엄청 많은 거죠. 그러나 고대사회 이야기로 치면 이런 유례가 없습니다. 보통 고대사회에 남의 집 토지를 내가 농사를 지어서 소출을 얻으면 대부분 한 이분의 일 정도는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요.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기록을 살펴보니까 대부분 평범한 농가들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도 주인에게 돌려주니까 돌려주고 나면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고대 사회의 또 하나의 법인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주인이 보낸 종들을 다 잡아 죽이고 아들까지 죽이는 이 참 말도 안 되는 상식이 안 통하는 이런 일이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거예요. 자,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이유를 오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죠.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민주를 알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유에 등장하는 악한 농부가 누구를 빗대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빗대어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그들을 빗대서 이렇게 악한 농부의 모습으로 그들을, 그들에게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 그러면 안 돼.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 그러면 또 선지자를 잡아 죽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선지자를 또 보내요. 그럼 또 선지자를 또 학대하고 또 죽입니다. 자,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가 결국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결국 그 아들마저도 그들의 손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말잖아요. 그죠? 그래 이, 이런 사건을 빗대어서 이 말씀을 예수께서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사십 절 말씀에 그러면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뭐 두말하면 잔소리지 뻔한 일이죠. 그 농부들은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죠? 자, 이 비유의 말씀을 물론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지만 오늘날 이 시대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이 있어요. 두 가지로만 생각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악한 농부들의 공통된 마음은 뭐냐면 완고함이에요. 완고함. 완고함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뭐예요? 완고함. 고집불통이라고요. 고집불통. 도무지 말을 알아듣지도 못하고요. 말을 알아들어도 도무지 움직이지도 않고 행동도 하지 않고요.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게 완고함이고요. 고집불통이에요. 자, 오늘날에 이 불의한 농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뿌려지고 있는데, 선포되고 있는데 그 믿음에 대하여 완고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부하는데 끝까지 거부해요. 물론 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밖에 있으니까 일단 접어두고요. 교회 안에서도 분명 교회 나와요. 예배도, 예배 생활도 해요. 헌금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부분에 있어서 완고한 사람이 있어요. 고집불통인 사람이 있다고요. 심지어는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서요, 막 유치부에서 아동부에서 막 그림을 그려가지고 십자가 보여주고 이런 거 보여주면서 예수 믿어야 한다 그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고 수도 없이 설교를 듣고 복음을 접했는데도 불구하고 완고하여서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않는 사람들이. 그 완고함이에요. 그들은 마치 누구와 같다는 거예요? 악한 농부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믿음을 심어주고자 주일학교에서는 선생님을 통해서 또 주일 예배 시간에는 이렇게 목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되고 선포되고 있지만, 완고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완고해서 마음의 문을, 문빗장을 딱 닫고 있으면요, 복음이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못 들어가요. 완고함이라고요. 심지어는 얼마나 신앙생활하다 보면 은혜 받을 만한 그런 때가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자꾸 자꾸 놓치면요, 그냥 단순히 믿음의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비유로 치자면 하나님이 그 농부들에게 당연한 것을 요구하고 너무나 당연한 것을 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하여 자기 고집으로 철저히 거부하는 이런 비상식적인 일이 우리 삶 가운데도 벌어질 수 있다고요. 물론 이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적어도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느냐 아느냐 이 부분에서는 저는 여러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이미 자리 잡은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히 우리 청소년들 잘 들어요. 청소년부. 아직 청소년 시기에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수가 있어요. 네? 자, 이런 청소년들은 이번 기회에 우리 자신의 완고함을 깨뜨려야 돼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특히. 왜냐하면 내가 믿을 수 있는 기회들은요, 물론 일평생 언제든지 있어요. 뭐, 어? 주일학교 때도 있고 또 청소년 때도 있고 또 커서도 있고 언제든지 있지만, 특별히 이번 수련회 기회가 특히 우리 청소년들에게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에 참여하는 우리 청소년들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 기가 막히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끝까지 거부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죠? 네. 자, 믿음에 관해서는 그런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미 믿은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입술로 고백하고 분명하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 중에서도 또 완고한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거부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어요. 은혜를. 믿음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숙하고 자라나야 돼요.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들을요, 마음껏 받아 누리면서 은혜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농부들처럼 끊임없이 은혜의 기회, 은혜의 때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완고함 때문에요, 고집불통 마음 때문에 은혜 받을 기회를 자꾸만 놓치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고요. 혹시 여러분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어도 적당히 믿어야 돼. 혹시 이런 마음 있으세요? 여러분, 적당히 믿는 게 어떻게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더라도 미치면 안 돼, 미치면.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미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안 미쳐서 문제예요. 예수님의 제대로 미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미치다 말아서 문제라고요. 예? 이왕이면 제대로 미쳐야 돼요. 제대로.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때를요, 수도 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거든요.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아 누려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내 마음이 완고하면 은혜의 때에 다 은혜 받을 때 나 혼자 은혜 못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청소년들 기억하세요? 이번에 수련회에, 물론 늘 우리가 해마다 수련회를 하지만 이번 수련회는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거의 다 예배팀 아니에요. 찬양팀 아니에요. 그럼 벌써 한 달 전부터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찬양을 준비했고 예배를 준비했는데 얼마나 은혜가 클까? 예? 얼마나 은혜가 클까? 그런데 앞에서 나와서 율동하고 찬송한다고 은혜가 쏙쏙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마음이 완고하면 고집불통으로 은혜 받고자 하는 마음의 문을 확 열는 게 아니라 문빗장 꼭 걸어 잠그고 있으면요, 은혜가 못 들어온다니까요. 오늘 본문의 악한 농부처럼 비상식적인 행동하지 말고 은혜 받을 때 은혜를 받자 이거예요. 우리 청소년들 알았죠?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베푸시는 이 은혜 자리에서요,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예? 내 마음이 완고하면 은혜 받을 때에 나 혼자 은혜 못 받는다니까요. 남들은 다 은혜 받고 있는데 나 혼자 은혜에 동떨어진 삶을 살 수 있다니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우리의 인생에는요, 은혜의 날이 펼쳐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는 구원의 때, 구원의 날이 늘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받아 누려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할 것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이 은혜 받을 때, 이 은혜의 날 놓치지 말고 은혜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부는 수련회 가서 은혜 받을 때 실컷 은혜 받으시고, 우리 장년들은 교회 예배 때마다 또 함께 기도해야 할 그 기도의 시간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곧 제자훈련 광고가 나갈 건데 또 말씀을 배우며 같이 묵상하며 받는 은혜의 자리가 또 배설이 되면 은혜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고요. 또 부부성장학교 벌써 한 달째 광고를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부부성장학교 들어와서 또 은혜의 때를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나중에 교회 걸어올 힘이 없을 때는 부부성장학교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부부성장학교 하시고, 예? 우리에게 배설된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의 완고함을 다 떨쳐버리고요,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 받는 그 유연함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놓으신 은혜의 자리에서요, 은혜를 마음껏 누리면 그게 행복이에요. 그게 즐거움이고요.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 생활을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와 기쁨이 우리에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청소년부, 또 우리 아동부, 또 캠프와 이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놀라운 은혜의 잔치에서 정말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